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서 13장입니다. 여호수아서 13장 1절에서 7절까지 우리 교독하고요. 그리고 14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1절도 7절 먼저 교독합니다. 1절 하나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애굽 앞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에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벡까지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에 온 레바논 곧 헤르몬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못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14절 같이 합니다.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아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호수아서 13장에서는 땅을 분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여러 지역 이름들이 오늘 본문에도 언급됩니다.
그 본문 1절에서 7절까지는 서론 부분으로 생각할 수 있고요. 그리고 8절에서 33절까지는 모세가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준 땅, 그러니까 요단 동편의 땅을 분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1절 말씀이 어떻게 시작이 됩니까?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로 시작이 됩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었다. 이 말은 더 이상 여호수아가 전쟁에 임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즉 은퇴할 나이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또한 이 말씀은 여호수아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거의 마무리가 되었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호수아가 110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죽게 되었는데 이 당시 여호수아의 나이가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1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한번 다시 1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주님이 여호수아에게 뭘 말씀하세요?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다. 이 말씀은 여호수아가 그동안 얻은 땅이 아주 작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미 중요한 성읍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호수아가 점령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에서 그 점령한 성읍들의 왕의 리스트가 쭉 나왔잖아요. 그러나 아직 뭐가 많이 남아있다고 합니까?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은퇴를 앞둔 여호수아에게 부담을 주시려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남은 사역이 있지요. 정복할 땅이 여전히 남아있는데 그렇게 막 부담 주시려고 말씀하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2절, 본문 2절부터 이제 쭉 설명이 나오는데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로 시작해서 6절까지 그 남은 땅들의 경계를 쭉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말씀을 6절에서 하시는데요. 한번 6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레바논에서부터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그 땅, 아직 남은 땅에 대하여 쭉 이야기하시면서 그 6절 하반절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남은 땅이 아직 여전히 많이 남아있어요. 근데 여호수아는 은퇴를 앞두고 있어요. 여기서 뭘 우리가 깨닫게 됩니까? 정복의 주체가 여호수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겠다. 이 땅의 정복의 주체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여호수아로, 이스라엘 백성들로, 또 우리로 깨닫게 하십니다. 남은 땅을 하나님께서 처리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남은 땅을 정복하는 일마저도 여호수아와 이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에게도 아직 남은 일들이 있죠. 은퇴를 앞두고 있는데, 나이가 점점 들어가는데 아직 해결되지 않은 일들이 있습니다. 계속 최선을 다해서 달려왔는데 아직 마무리되지 않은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합니까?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그들을 쫓아낼 것이다. 하나님은 나이 많은 여호수아를 대신할 새로운 젊은 리더를 세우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쫓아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마지막으로 무엇을 부탁하셨습니까? 분배하라. 분배하라. 그러니까 여호수아의 마지막 사명은 그 땅을 분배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가 분배할 이 땅들은 아직 얻은 땅입니까? 얻지 못한 땅입니까? 아직 얻지 못한 땅들입니다.
믿음으로 분배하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여호수아만이 아니라 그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들의 리더, 그동안 함께했던 리더가 이제 나이가 많아서 더 이상 싸울 수 없게 되었다는 것에 대하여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불안한 마음, 초조한 마음이 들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내가 그들을 쫓아낼 것이다. 내가 여전히 이 구원의 언약을 계속해서 이루어 가신다는 말씀입니다. 그 주님을 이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런 상황 속에서 자기들 리더가 나이가 많아서 더 이상 전쟁에 나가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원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불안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낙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서 주님을 생각하고 과거에 베푸신 은혜를 말씀 가운데 기억하고 붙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가 싸워야 할 또한 믿음의 싸움인 줄로 생각이 됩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다른 지파들은 모두 땅을 분배받았는데 한 지파가 땅을 받지 못한 지파가 있습니다. 그 지파는 바로 레위 지파입니다. 레위 지파. 14절 다시 한번 볼까요? 본문 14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레위 지파에게는 땅을 주지 않았습니다. 기업으로 땅을 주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게 주지 않았느냐? 그 14절 하반절에 어떤 설명이 나옵니까? 그들에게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뭐라고요? 그들의 기업이 되었습니다. 이 레위 지파에게는 드리는 제사와 성막 봉사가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었죠. 그리고 오늘 본문은 아닌데 한번 여호수아서 3장 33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3장 33절 다 같이 시작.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왜 주지 않았습니까? 왜 레위 지파에게는 땅을 기업으로 주지 않았습니까? 그 이유는 이 레위 지파는 무엇을 기업으로 삼아야 함을 말씀하셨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자신들의 기업으로 삼게 하기 위해서 땅을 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뭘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이 레위 지파로 인하여서 다른 지파들이 무엇을 볼 수 있어야 합니까? 물론 하나님이 땅을 이 지파들에게 주셨는데 그것도 귀한 것이죠. 그것도 중요한 거예요. 그 기업은, 그 땅은 천국을 예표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clears throat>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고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부로 여기고 사는 삶을 이 레위 지파를 통해서 보이기 위하여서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레위 지파가 하나님의 복을 덜 받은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이 레위 지파를 통해서 다른 지파들에게 샘플, 모델 케이스를 보이는 거죠. 하나님을 기업으로, 하나님을 전부로 삼고 사는 삶을 이 지파가 뭐예요? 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땅보다, 이 가나안 땅보다 하나님을 기업으로, 전부로 여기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레위인들은 모델 케이스로 둔 것이죠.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여서 어떻게 됩니까? 그 기업으로 받은 땅에서 어떻게 돼요? 쫓겨나죠. 그 땅을 일시적으로 바벨론에게 빼앗깁니다. 바벨론 군사들이 쳐들어와서 그 땅을 빼앗아 버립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이 백성들 어떻게 해요? 쫓아내 버립니다.
그때 이 백성들이 무엇을 고백해야 합니까? 그 예루살렘 성과 그 성벽, 성전이 불타 없어지고 멸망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무엇이라고 고백했습니까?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들어보세요. 예레미야 애가 3장 24절입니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지금 예루살렘 성전이, 성벽이, 성이 불타 없어지고 있는데 그것을 바라보면서 예레미야가 무슨 고백을 합니까? 여호와는 여전히 나의 기업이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봅니다. 주님은 우리의 영원한 기업이 되십니다. 영원한 기업이 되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분기 되시고 우리의 전부가 되신다는 말입니다. 이 영원한 기업이신 주님을 우리가 바라볼 때에 우리는 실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업이신 주님, 우리를 실망시키시거나 우리를 떠나시거나 우리를 배반하지 않는 분입니다. 저를 비롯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영원하신 기업을 우리가 드리는 찬양처럼 생명보다 귀하게 여기고 그분을 전부로 여기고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 영원하신 기업 때문에 우리는 어려움과 고통 중에도 원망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영원하신 기업 주님이 사랑하는 그의 백성들에게 변치 않는 긍휼과 인자로 풍성한 자비와 성실로 함께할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 삶 속에서 우리 주님이 우리의 전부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심을, 우리의 영원한 분깃이심을, 전부이심을 오늘도 처한 모든 상황 속에서 고백하고 살게 하옵소서. 우리를 영원히 실망시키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시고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그 무엇보다 귀하게 여기고 기뻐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영원하신 기업이신 주님이 오늘도 변치 않는 긍휼과 사랑으로 넘치는 자비와 성실로 함께 하실 것을 믿고 오늘도 그 영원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주를 바라는 백성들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옵시고 어려움과 아픔과 질병 중에 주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또한 주께서 회복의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